네, 이제 사이드미러 부착할 건데요. 이렇게 인트로게 볼을 뿌려서 이렇게 먼지 제거해 줍니다. 사이드미러가 생활부에서 가장 어려워요. 난이도가 가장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보시고 따라 하셔도 되긴 합니다. 그래서 인트로를 뿌리고 필름 안착을 해줍니다. 사이드미러는 난이도가 가장 어려워요. 가장 어렵기 때문에 필름을 이제 당기고 굴곡이 심해서 사이드미러 자체가, 그래서 이쪽을 먼저 고정을 시켜줍니다. 여기 일자 넓은 면적 이쪽을 물이나 IPA를 뿌려서 이 종기를 헹군다는 느낌으로, 이거 맞추는 기준은 이 정도 남겨놓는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고정을 시켜줍니다. 여기 1cm 정도 남긴다는 생각으로 밑에 먼저 맞춰놓고 물이나 IPA 뿌려서 한쪽을 고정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위에도 마찬가지로 IPA나 물을 도포해서 지미 상태 주름이 있는데 위로 살짝 당기면 주름이 펴져요. 주름이 완전히 필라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적당히 핀 상태에서 여기가 사이드미러 넘어가지 않게끔, 그 다음에 여기 고정, 고정, 이쪽도 고정, 여기도 IPA나 물 뿌려서 한쪽을 잘 넓은 쪽, 여기 넓은 쪽 뭘 먼저 고정시켜 줍니다. 필름을 당길 건데 이제 여기도 이제 당길 거예요. 당기면 여기 모서리를 맞춰야 되니까 필름 이제 수축하지 말라고 미리 당기고 수축하지 말라고 이제 여기 미리 물이나 IPA 뿌려줍니다. 이때 필름 손바닥을 사이드미러에 얹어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너무 끝에 맞출 필요 없이 한 2, 3mm 부족하게 이렇게 끝부분 맞춰 squeezing 고정이 됐으면 이렇게 넓은 부분, 윗부분은 이렇게 약간 주름진 것들은 이 정도는 물이나 IPA를 뿌려서 가볍게 뿌려서 밀어주시기만 하면 잡히는 주름들이에요. 이런 거는 이 정도 주름은 타 차량들 비해 EQE 사이드미러는 그렇게 어려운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도전을 해볼 만합니다. 여기 한 1cm, 1.5cm 남기고 그 다음에 남긴 상태에서 여기를 고정, 그 다음에 필름 남은 1에서 1.5cm 부족했던 거를 필름을 당겨서 여기 끝부분 1mm 정도 남긴 상태까지 이렇게 당겨서 고정, 그 다음에 헤라로 squeezing, 그 다음에 양 끝에 주름진 곳들은 물이나 IPA 이렇게 뿌려서 squeezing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포가 잘 빠졌는지 한 번 더 보고, 확인해 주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네, 이제 도어캐치 작업을 할 건데요. 도어캐치, 여기 도어캐치 부분, 그 다음에 도어캐치 테두리 이렇게 시공을 할 겁니다. 가볍게 뿌려서 여기가 타공돼 있어요. 센서가 있기 때문에 여기 기준으로 맞춰놓고, 여기 먼저 기준 맞춰놓고, 여기 먼저 squeezing 고정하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도어캐치 작업이 완료가 되고, 이제 테두리 작업을 할 건데, 테두리도 마찬가지로 먼지 제거 해준 뒤 인솔겔, 이 끝 모서리 부분, 이 모서리 부분을 기준으로 맞춰주시면, 맞춰놓고 가운데 위치가 좀 바뀌었어도 움직이면서 다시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어 캐치까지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뒤에 트렁크 쪽에 트렁크 하이그로시, 여기도 하이그로시가 있습니다. 하이그로시가 너무 많아요. 여기 트렁크 상단에 하이그로시는 뭐 K5처럼, 국산차 K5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면적은 K5가 더 큰 것 같네요. 근데 하이그로시가 굉장히 뭐 예쁜데 스크래치가 너무 잘 나니까 이렇게 필름으로 보호해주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이렇게 먼지 제거 끝나고 인솔겔로 골고루. 이것도 면적이 좀 있어요. 이것도 면적이 길기 때문에 혼자 하실 때 필름 반만 뜯고 인솔겔 뿌려서 그 다음에 뒤로 젖힌 상태에서 한쪽 팔로 이렇게 거치고 나머지 반을 이렇게 뜯어줍니다. 뜯어서 인솔겔 골고루. 그 다음에 좌우 잡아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트렁크 하이그로시는 브레이크 등 기준으로 이렇게 꺾여 살짝 이렇게 모양이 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기준으로 맞춰놓고 가운데부터 그다음에 위에, 딱히 어려운 건 없어요. 이것도 이제 한쪽을 뺐으면 반대쪽, 이것도 뭐 따로 뭐 당기고 할 필요 없이 그냥 위치만 잘 맞춰놓고 헤라로 잘 밀어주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이제 바로 트렁크 리드 시공을 할 건데요. 이 트렁크 리드는 이것도 좀 길어요. 길이가 기장이 좀 있기 때문에 이 먼지 제거 하고, 또 인솔겔 골고루 도포. 이것도 똑같이 기장이 있기 때문에 인솔겔 골고루 뿌려서 반반. 끝에 기역자 모양처럼 기역자 모양으로 이렇게 꺾여 있어요. 이렇게 기역자 모양이 나져 있는데 기역자 모양 여기 밑에 이렇게 꺾여서, 왜냐면 여기 굴곡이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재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좌우로 위치 맞아 센터 맞췄으면 윗면 먼저 맞추고, 그 다음에 밑에 면 위에서 밑으로 또는 좌에서 우로 한 번 더 밀고 좌측, 그 다음에 윗면도 한 번 더 밀어주고. 이거는 트렁크를 딱 닫았을 때 여기 라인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짐을 실을 때 이렇게 부딪히면 기스 나지 말라고 하는 트렁크 리드입니다.